응원 메시지 화이팅! 청어람 화이팅!
교회 친화적이면서도 또 사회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다양한 강의들이 있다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안에 약간 다양한 시도들이 많이 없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 청어람을 보면은 아 이런 게 필요하겠다 한 것을 대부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어떻게 우리가 그 시대 사이를 살아갈 것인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해준다는 지점에 있어서 청어람이 많은 시도들을 지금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교회에 있어서는 청어람이 필요한 단체다라고 생각을 하고,
교회 안과 교회 바깥을 이렇게 이어주는 다리 역할이라고 좀 오랫동안 생각해왔거든요. 그래서 사회와의 어떤 소통들 할 수 있는 청어람을 사랑합니다.
사실 내가 장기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청어람에서는 이 챌린지 활용을 아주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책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성서를 읽는다는 거에 대한 챌린지가 있어서 저는 이것을 가장 먼저 떠오르네요. 그리고 그것을 또 추천하고 싶습니다.
같이 함께한 지 한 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음, 신앙에 대한 굉장한 변화나 또 어, 새로운 지평을 넓히는 좀 어, 새로운 길을 찾아준 선구자 같은 역할로 되게 많이 어, 남아있어요.
어, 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예, 그분들이 여태까지 가지고 왔던 기, 기, 기존의 그 신앙관이랄까 그런 거가 조금 변했으면 좋겠고, 정답은 없겠죠. 그렇지만 이제 좀 더 본질적인 곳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회에 이런 공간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목소리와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어떤 공론장으로서 청어람이 충분히 잘 역할하고 있지 않나 싶어서 이제 그런 의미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생동감 있고 그다음에 판에 박히지 않고 무언가를 끊임없이 도모하고 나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구나, 이런 데서 오는 어떤 어, 위안, 위로 같은 것도 찾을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유 때문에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기독교 아니 한국 사회에 좀 많은 혁신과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하나의 나비효과의 날갯짓 같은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따뜻한 공간, 안전한 공간이 되면 좋겠다. 왜냐면 사실 기독교 내에 어, 그런 따뜻한 공간이 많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런 사이를 만들어가는 그런 따뜻한 공간, 환대 공간이 청어람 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를 잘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호선 쪽에 봤으면 좋겠고요. <laughs> 좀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나 그런 프로그램들이 좀 더 짜졌으면 좋지 않을까.
좀 안전한 공간? 내가 마음도 안전하고 몸도 좀 안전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을 준비하면서 지금 한국에서 다뤄지지 않은 많은 이슈들이 있는데 그것을 꾸준히 다뤄줄 수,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직 한국의 어떤 담론으로 형성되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그것을 발견해내고 그다음에 어, 한국교회에 소개하고 또 이런 목소리들을 모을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좀 더 사람들이 예전, 예전보다도 더 밀도 있게 그리고 또 더 다양한 그런 모습으로 만나는 그런 장소가 되고 또 물리적이면서도 또 온라인상에서도 어떤 그런 네트워킹이 되는 그런 허브가 됐으면 좋겠다.
어, 청어람을 좀 넘어서서 이렇게 함께하는 이제 청어람인들이 좀 많이 생기는,
청어람에 참여하는 분들이 이곳에 와서 서로 만나서 소통하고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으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청어람 새로운 공간에서 여전히 따뜻하고 어, 소박하고 그렇지만 또 함께 어, 힘이 되는 모임들과 만남들 기대하고 있겠고요. 청어람이 늘 그 자리에서 여전히 존재하고 있어서 너무 기쁘고 너무 다행스럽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단서들을 얻고 그걸 실제로 실천하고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공간으로 발돋움하기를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어, 청어람 지금까지 잘 해왔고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는 일 다 하시되 어, 즐겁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계속 쭉 가길 바라면서 청어람 늘 응원합니다. 화이팅!
청어람 화이팅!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후원할 거니까 힘내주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어떻게든 되겠죠? 화이팅!
청어람 화이팅!